울산광역시 중구에 있는 학성공원으로 출발. 학성공원은 정유재란 때 지은 일본식 성으로 중심부에 돌을 쌓고 외곽은 흙으로 쌓았다고 하네요. 학성공원은 삼지안, 이지안, 본안으로 되어 있고 삼지안은 우리나라 웅성과 비슷한 기능을 가진 넓은 터이고 이곳에 봄편지 노래비와 박상진 추모비가 세워져 있네요. 이지안은 본안과 삼지안을 연결하는 주둔지로 아픈 역사를 지닌 동백나무들이 자라고 있네요. 본안은 각지고 경사진 2단 성벽이고 본안 옆 토성터는 숙소나 식료 창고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요산대는 성각자 김홍조가 정상부에 세운 비석으로 태화강과 동천, 삼산을 즐거운 마음으로 내려다보는 넓은 터라는 뜻이랍니다. 성각자 김홍조 선생은 1928년에 당시 울산군의 학성공원을 기부하였답니다. 선입지가 있는데 군수물자와 병력 수송을 위해 배를 댈 수 있는 상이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 유적관광보다 시민들이 울산 내성의 자국을 모두 지우고 학성공원으로 완전 자리 잡았습니다.